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드디어 골드 버튼이 거의 다 왔대.
골드버튼 예!
예! 끝까지 무사히 오라고 여기다가 뭔가를 만들 거야.
뭐 만들 건데?
그건 쪼꼬가 맞춰야지.
아, 나 프랑켄도 없는데.
잘 맞춰봐요.
뭐야 이 흑색은?
아니, 흑색이 아니라 이거 엄청 좋은 블럭이야. 튼튼한 블럭.
뭐야 거무튀튀한 이 검정색은 뭐야 이게?
<laughs> 아니라고. 이거 되게 좋은 블럭이라고.
뭐야 이거 네모네모네.
엄청 튼튼한 좋은 블럭.
네모.
자, 일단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죠?
네, 네모 거무튀튀한 거요.
그럼 여기까지 만들면 뭐 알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뭐야?
알 리가 없지. 조금 더 만들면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뭐야 뭐야 뭐야?
여기까지 만들었고, 여기도 하나 이렇게 여기 한 줄만 더 가고 내가 엄청난 힌트를 줄게요.
엄청난 힌트를 준다고?
엄청난, 아이고, 힌트 주려고 그랬더니 잘못 만들어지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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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힌트를 주지. 힌트는 이거다. 헛, 헛.
뭐야 이거?
그리고 내가 제대로 한 건가? 여기다가 헛, 헛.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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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뭐가 어떠긴 어때? 이게 뭔데 이게?
<laughs> 아, 아직 모르겠어요?
눈! 눈!
아직 모르겠다고. 이걸 몰라? 나도 사실 모르겠다. 이렇게 보면.
이거 뭐야 이게?
내가 이거 한 바퀴 더 돌고, 반 바퀴만 돌고 힌트를 줄게요. 자, 요만큼 돌고 힌트를 또 하나 줘야 되겠구만.
뭐야 이거?
자. <laughs>
애! 오빠 애요 애! 애!
애라고, 이게 뭐 애야?
오! 이! 애!
아, 이쪽에서 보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서 봐야지.
반대쪽에서 봐야 돼요?
반대쪽에서 보면 뭘까요, 그럼?
반대쪽에서 보면 이! 아!
이야?
이, 아!
한글 아니야.
이, 아!
이게 왜 한글이야. 내가 힌트를 더 줘야 되겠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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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러면 여기다 힌트를 하나 더 빵!
오빠 이거 흑토야. <laughs> 이거 토 한자!
아, 한문이라고요?
이거 한문이잖아, 이거.
<laughs> 한글도 아니고 한문도 아니에요.
뭐지?
뭘까요? 이거 그럼 반 바퀴 돌고 힌트를 또 줘야 되겠구만.
뭐야, 흑토도 아니고, 이 아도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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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힌트만 주려고 하면은 주지 말라고. 내가 틀리네. 그러면 힌트를 하나 더 줘야 되겠다. 힌트는 이거야.
오빠 이거 똥이요.
<laughs>
<laughs> 이거 똥 모양이야.
똥이라니! 무슨 소리야?
이거 똥 모양이야, 똥.
아니, 똥만 좋아해. 똥만 좋아해. 맨날 똥 싸고.
오빠 맨날 똥 싸잖아. 이거 똥 모양이네.
야, 맨날 똥 싸는 게 좋은 거지?
이거 오빠 똥. <laughs>
맨날 똥 싸는 거 건강한 거야.
그럼 나도 좋은 거지?
아, 좋다고 얘기해 준 거지, 나는.
안 좋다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오케이, 진짜 결정적인 거다.
핫! 따단! 진짜 똥 됐네? <laughs> 아니야.
<laughs>
똥 아니야. 잘 봐. 여기 이게 힌트가 되겠다.
이쪽에서 봐야 된다고 그랬나?
이제 이렇게 여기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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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똥을 왜 가운데다 놓고 감싸지?
똥을 감싸다니. 여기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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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힌트는 이미 내가 줬어.
오빠가 언제 줬어? 이거 똥만 그려놓고. <laughs>
아니야, 힌트 있어. 우리 대화 중에 있었어.
우리 대화 중에 있었다고?
헛, 헛, 헛.
똥 대화 말고 뭐 있었지?
<laughs> 야, 왜 똥만 생각하냐?
<laughs>
아, 엄청난 힌트구만 이거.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똥을 액자에 담아둔 것 같은 느낌일 수도 있지만 그거 아니고요.
어? <laughs> 진짜 액자에 담았다. 뭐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뭔데 이렇게 예쁘게 꾸미지?
끝을 다듬어. 이거 중요한 거니까. 오케이.
우와, 와, 되게 예쁘다. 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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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뭐지?
어이구. 실수하면 다시 하면 되고, 여기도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오케이. 빰빰 <laughs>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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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뭐야?
만들고 있지? 만들어지고 있지?
뭐가 만들어지고 있어.
이게 과연 뭘? 잠깐만. 한 줄을 더 만든 것 같은데? 너무 두껍네. 한 줄 빼요. 오케이. 여기 세 줄씩만 해야 돼. 그래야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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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빠 마음처럼 튀어나왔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삐뚤빼뚤 됐지?
<laughs> 오빠 마음 같아요.
야!
삐뚤빼뚤한 사람.
쪼꼬 얼굴 같거든?
<laughs>
쪼꼬 얼굴처럼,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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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빼뚤.
쪼꼬 얼굴처럼 삐뚤삐뚤하네. 이제 뭔지 알지 않겠어요?
오빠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짜잔. 오, 뭐야. 이 정도면은
오빠 이거 유튜브 버튼이야. 유튜브 버튼.
유튜브 버튼?
유튜브 버튼이야. 근데 오빠 마음이 자꾸 삐뚤어져서 자꾸 삐뚤빼뚤해.
유튜브 버튼이라고 이게?
가운데 그 버튼. 우리 집에 있는 실버 버튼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실버 버튼 같다고요?
이거 실버 버튼이지. 우리 집에 있는.
내가 실버 버튼을 왜 만들어?
우리 집에 있으니까. <laughs>
우리가 왜 만들어 실버 버튼을? 그거는 예전에 만들었어야지.
아니, 색깔이 실버색인데요. 여기 흑색이랑 실버색.
우리 오늘 뭘 만들어야 돼요?
어?
만들려면 골드 버튼을 만들어야지. 쪼꼬 실버 버튼 땡! 이건 골드 버튼이에요.
이게 어떻게 골드 버튼이야? 이게 실버 버튼이지.
<laughs>
색깔 봐, 색깔이.
야, 골드 버튼 될 거야 이게. 기다려봐. 내가 골드 버튼으로 만들어줄게. 여기 밑에는 튼튼하게 해야 되니까 이거를 더 하자.
좋아, 기다려볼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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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오빠 마음이 삐뚤어져서 여기 봐봐. 하나 삐뚤어졌다.
<laughs> 야, 내 마음, 아이고, 또 삐뚤어졌네. 내 마음 삐뚤어진 게 아니라 네가 눈이 삐뚤어진 거야.
<laughs> 아니 뭐 눈이 삐뚤어져. 옆에서 봐도 표시가 나는데.
여기도 잘못됐네.
<laughs>
<laughs> 아, 이게 블럭을 딱 맞추기가 힘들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디가 삐뚤어졌어?
아니 아까 그거 오빠 고쳤어 방금.
아, 이 밑에 본 거예요?
어.
역시 조그마니까 아래를 잘 보네.
아, 무슨 소리야?
나 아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보기 힘든데. 이거 블럭이 끝났네. 그러면 좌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요 정도만 하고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위에를 버튼이니까 여기에 공간이 더 있어야지. 또 틀렸네. 여기는 뭐 빨리 만드는 법 없나? 이렇게 뚝뚝뚝뚝뚝. 오, 된다, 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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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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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나 되게 빨리 된 것 같은데?
오, 잘했는데.
헛, 헛, 헛. 요만큼 한번 빠르게 가봅시다.
좋아.
빠르게?
빨리 감기처럼.
뚝뚝뚝뚝뚝뚝뚝뚝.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이게 또 이런 방법이 있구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똥똥똥똥똥. 그러고 보니까 난 열심히 만들고 넌 왜 놀고 있냐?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 안 놀고 있거든?
내가 멋진 멋진 골드 버튼 만들고 있잖아.
오, 여기에 쪼꼬 TV 써 있는 건가?
쪼꼬TV는 아직 실버 버튼도 못 받았지.
<laughs>
실버 버튼 언제 받을래요?
나도 받고 싶다, 실버 버튼 쪼꼬 TV.
그래서 쪼꼬 눈에 이게 실버 버튼으로 보이는 거야.
아니야, 이거 지금 실버 버튼 맞거든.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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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게 뭐가 실버 버튼이야?
와! 철 버튼이다, 철 버튼.
<laughs>
철흙 버튼, 철흙 버튼.
이게 골드 버튼으로 바뀔 거라니까.
이게 어떻게 골드 버튼이냐고 지금 눈에 봐봐, 봐봐.
여기 빈자리도 빈자리 메꿔줘야 되겠어. 튼튼하게. 오케이. 이걸로 메꿔. 왜냐? 엄청 튼튼한 골드 버튼이 될 거니까.
엄청, 엄청, 엄청 튼튼한.
튼튼한 골드 버튼. 오, 뭐야?
뭐야?
이렇게 보면 바닥이 보이네?
<laughs>
와, 여기 진짜 바닥이 보이네, 여기.
오, 무섭다, 무서워.
쪼꼬도 봤어요?
어, 봤어.
바닥이 보이네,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만 메꿔볼까? 오케이.
좋아.
예!
뭐야, 이거?
골드 버튼!
이게 어떻게 골드 버튼이야, 오빠. 이게 눈에 골드로 보이냐?
딱 봐, 딱 봐, 딱 지켜봐봐. 골드색, 이거 잠깐만. 이거는 슉. 아, 이건 노란색이지? 색칠하는 거 보이지?
내가 노란색이 아니라
뭐야? 이거 노랑이 버튼이야?
골드색을 잘 봐요. 골드로 바뀌는 거. 쭈루루루루루루루루.
뭐야?
쭈루루루루루.
진짜 골드색이다.
쭈루루루루루. 오!
뭐야, 진짜 골드색으로 바뀌잖아.
멋지지? 멋지지? 더더더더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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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여기 색칠을 할 수 있단 말이지. 내가 이거 다 생각하고 만들었지.
뭐야, 우와, 우와.
색칠도 가능해요. 오, 이거 다 색칠되면 멋있겠다.
좋아, 좋아. 여기 쪼꼬 TV.
여기가 왜 쪼꼬TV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쪼꼬TV 실버 버튼 열심히 해야 영상을 안 올리니까 그렇지. 됐다!
예!
예!
와, 골드버튼이다!
골드 버튼! <laughs> 쪼꼬야.
어?
좀 소리 난 것 같은데? 초인종 소리?
어?
설마? 진짜 골드 버튼 왔어!
와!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하면 좋아요 좀. <laughs> 쪼꼬야, 이거 만드니까 골드버튼 딱 오잖아.
와, 왔어, 왔어, 왔어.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그럼 여기에 신나니까 의자를 달고, 의자 무슨 의자로 할까? 이걸로 하자.
좋아, 좋아.
의자도 여기 황금 의자가 있네.
오!
황금 의자를 설치하고, 헛, 헛, 오!
오, 나 앉아.
황금 의자 설치하고 가볼까요?
네.
출발!
출발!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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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골드버튼! <laughs>
골드버튼 배가 출발합니다.
뿌뿌.
뿌뿌.
과연 골드버튼 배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강력한 골드버튼, 우리 골드 의자를 타고.
<laughs>
우리 유튜브 누적 조회수 25억 됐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쇼츠도 찍었고.
그랬지.
게임 동영상으로 25억은 도티 잠들림 다음으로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인데, 로블록스가 주 컨텐츠 로블록스 유튜버로는 우리가 처음이야.
우와!
1등이라는 거지.
1등, 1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하면 좋아요 좀. <laughs> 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지나간다, 지나가자.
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딪혔지만 튼튼하지롱.
오, 엄청 튼튼한데.
아자. 오케이.
오.
여기도 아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자. 오케이. 멀쩡하지, 멀쩡하지.
좋아, 좋아. 오.
여기 갑니다 이제. 오, 다음 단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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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오, 더 커졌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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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직도 멀쩡해. 아사. 잠깐만, 내 쪽으로 꺾지 말고.
<laughs>
안돼, 내 쪽으로 꺾지 마. 쪼꼬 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오빠 쪽으로 꺾는다. 좋아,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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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좋아, 좋아.
안돼, 내 쪽만 부딪히잖아.
좋아, 좋아. 오빠 쪽만 부딪힌다.
그래도 튼튼해서 멀쩡하거든.
이 골드 버튼 주인은 나다.
<laughs> 야!
<laughs>
골드버튼, 오오오오오. 안돼, 내 쪽에 하나 부서졌다. 다음 단계.
간다, 간다, 간다.
여기는 버섯마을이에요.
헛, 헛.
안돼, 안돼. 쪼꼬 쪽으로, 쪼꼬 쪽으로 부딪히라고.
헛.
안돼.
부딪혀, 부딪혀.
안돼. <laughs> 안돼.
<laughs>
근데 튼튼하긴 튼튼하지?
진짜 튼튼하다.
골드버튼 엄청 튼튼해. 골드버튼 위에 조금씩 조금씩.
오빠 옆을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고 있네.
안돼, 여기 두 칸 부서졌다. 얘가 왜 이쪽으로 꺾였어?
<laughs> 골드버튼 주인은 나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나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나니까 내가 앞장서는 거지.
오빠가 무거워서 그런 건가?
<laughs> 잠깐만, 이거 뒤로 돌다가 뒤로 갈 것 같은데?
<laughs> 그럴 것 같네.
안 되는데? 우리 의자가 뒤에 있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점점 계속 돌아간다.
안 돼, 돈다!
돌아간다.
돈다! <laughs>
돌아간다. 골드버튼. 아, <laughs> 안 돼, 내 쪽에.
<laughs>
안 돼! 안 돼, 완전히 내가 앞으로 갔네? 이러면 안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쪼꼬야, 요때 의자를 바꿀래요?
아니, 안 바꿨는데요?
<laughs> 의자 잠깐 일어나서 바꾸면 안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완전 내가 앞장서서 가네.
<laughs>
오케이! 난 용감하니까.
오빠 겁쟁이잖아.
와, 저기 굴러온다!
오, 뭐야, 걸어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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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가자, 가자.
오, 됐다, 됐다. 내 쪽만 다 부서졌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뒤로 돌았다. 뒤로 돌아.
아,
오, 여기 살짝 닿고요. 아니, 자꾸 내가 내 의자 쪽만, 내 의자 쪽만 부서져.
오빠 노리고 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내 의자 맞았어. 내 의자 저기 한 대 맞았어. 오.
오빠 의자 쪽 다 깎였어.
오, 이거 뭐야?
뭐야?
여기는 영화관.
영화관이다. 오빠 저거 팝콘인가?
영화관이고요.
<laughs> 오!
아, 이게 오, 망치! 와!
오!
와!
오!
와! 와! 망치 또 와! 와!
도망가자!
망치 다 맞네, 다 맞아. 쪼꼬 쪽, 쪼꼬 쪽. 와, 망치!
안 돼!
와!
오!
와, 망치,
오!
무섭네. 이거 뒤로 가네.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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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안 돼.
와, 망치 그만 와라.
안 돼, 안 돼.
골드 버튼이 확실히
튼튼하네. 오!
실버 버튼보다 커가지고 더 잘 맞는 것 같은 느낌이네.
오! 그런 것 같아.
근데 망치도 왜 내 쪽으로만 날라오냐?
<laughs>
와! 망치가 내 쪽으로만 엄청 날라와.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와, 다음 단계 왔다. 야, 여기 대포 쏜다!
안 돼!
야, 이거!
대포!
대포 날라온다! 와!
아!
와, 우리 대머리 됐다!
와, 대머리 됐다!
<laughs> 쪼꼬야, 너 내려. <laughs> 나 의자 좀 줘. 나 의자가 없어.
<laughs>
나 의자, 아, 이거 구멍 났다. 구멍 났다.
어쨌다. 야.
야, 의자 양보해라.
안 돼! 안 돼!
아싸, 의자 없다. <laughs> 대머리.
내 의자! 대머리.
대머리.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 대머리 됐잖아.
이 못생긴 대머리 문어는.
와! 오빠도 대머리 문어거든?
<laughs> 다리 짧은 대머리 문어네.
오빠 똥 잘 싸는 대머리 문어거든?
쪼문어. <laughs> 쪼문어네, 쪼문어.
뭐야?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우리 어떡하냐! 아! <laughs> 그래도 보물상자 얻었어.
얻었어, 얻었어.
두 개 얻었어.
두 개 얻었어.
세 개 얻었어. 예! 친구님들 골드버튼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재밌게 놀아요.
감사합니다. 좋아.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